사투리 사투리야.
<laughs> 너무 많아 가사. 해봐요.
너 보면 좋은 느낌 와버렸지? 마구 떠오른단께.
영감이
영감이 락해도지? 니도 분명 나와 느낌 왔으니께. 이 정도까지만.
제 것도 바꿔주세요. 거기 잠깐 멈춰 베이비. 자꾸 눈이 가는데. 아야.
아야 거기 잠깐 멈춰랄게.
난 네 안에 있단께.
자꾸 눈이 간단게.
난 네 안에 있단께.
너 벗어나지 못한단께. 야, 옷에 왜 핫초코 흘려? 오!
와. 와.
스타일리스트 선생님! PENTAGON 스타일리스트 선생님! 범석이 옷에 핫초코 흘렸대요. 막방인데.
나이치 멸단 식스.
나이치 멸단 식스.
죽은 것 같아.
그래. 죽었다니까.
네, 죽었어 이거.
계란 김밥 죽.
일단 한 줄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생선 같아 진짜. 일단 꼬리부터 먹을게요.
야, 멸치 떨어져.
아, 진짜 어이없게 생겼어.
아 진짜 어이없게. 그 멸치 안에 있는 꿀 있지, 꿀 같은 거.
오.
그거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이거 나왔으면 품절이에요 벌써.
얼마?
이거요? 천만 원이요.
던기꾼. 우리 영원팀.
어, 일단 제가 어디서 왔는지 아시죠?
예, 화순이죠.
화순 저희 조상님께서 빗살무늬 토기를 그렇게
야,
빗살무늬 토기를 그렇게 빚으셨어요.
야.
제가 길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보면은 빗살무늬 토기가 항상 그렇게 놓여 있어요.
또 사기친다. 반다이 돌칼, 반다이 돌칼
그래서 항상 저는 그걸 보고 이제 학교에 가서 빗살무늬 토기를 이렇게 빚었거든요.
야.
오늘 그 조상님의 긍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나이스, 나이스.
강철다리 이던입니다. 얘는 숫자 이던이에요. 오, 오, 이제 너무 계속 소리 질러, 오예, 계속 달려갈게, like this.
맛이 없어 보이는데?
그냥 물 좀 드시면서 하세요.
뭐야 이게? 이 형이 또 이사시대요. 오늘이 무슨 날이죠?
야! 야!
와, 진짜 이제 프로 방송인들이구나. <laughs> 대단하다. 근데
Music bang! Bang bang bang!
오, 어, 멋있는데요?
어.
뉴 뱅.
유리스 아니에요, 형?
뱅.
뱅뱅뱅? PENTAGON의 이던은 세계 최고의 가수가 되려고. 인간 김효종은 세계 최고의 인간이 되려고. 나중에 다 저한테 인사해요. 오, 효종이다! 안녕! 이러면 제가 아하하 안녕하세요 하고 딱 지나가는 거죠. 냐옹. 냐옹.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알았다. 내가 고양이인 줄 알고 지금 고양이를 하고 있었는데 너가 내가 사람이란 걸 일깨워주기에 너가 노래를 불러줬구나.
어, 그치 그치. 넌 사람이야.
역시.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고.
와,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나 처음 들어봤어 이런 말. 아, 아, 나 진짜 마, 마음이 이상하다.
친구.
진짜 마음이 이상해.
넌 고양이가 아니야.
와, 맙소사. 맙소사! 헷갈려. 엄마! <laughs> 저 이거 그 펜토리 드라마 드라마 타이즈 넣어주세요. 어, 단편 영화.
특집처럼 뭔가 아예.
스승님, 스승의 은혜.
광광광.
아이고. 스승님, 너무 너무 휘끼휘끼 많이 하셔서 이게 없어졌어요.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팔이 달아버렸어. 스승님 괜찮으세요? 제가 너무 늦게 왔죠. 어휴, 많이 아니, 아니셨네. 응.
상품 없으세요?
저 외환견 샴푸요. 어서와. 여기는 만물 상점입니다.
예! 제 가면이요. 가면 주세요.
그만 가면을 벗어. 넌 이미 가면을 쓰고 있어.
말도 안 돼.
가면 속에서 벗어나라고. 교훈을 주는 상점이에요.
다시 안녕하세요.
오케이.
초 하나만 주세요.
차. 네. 네 마음속에 초를 켜. 그만 네 의식이에요. 의식을 깨어나라고.
반갑습니다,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오셨습니까?
누가 동생이야?
사진 찍는 거라고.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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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포즈 취향.
아, 형 취향 저격한 거예요.
아, 아니야. 얼른 가. 가. 가라고. 아니, 가라고. 형. 날라가라고. 우당아, 잘 갔니? 엄마, 엄마, 엄마랑 아빠는 만났지? 벌써 보고 싶다. 헤어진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그래도 돌아오고 싶으면 언제든지 돌아와도 돼. 어. 어? 아니? 뭐? 아, 고양이, 고양이가 지나, 저기 들어갔는데. 고양이 보고 싶어. 안녕하세요. 저 바다사자입니다. <laughs> 바다가 지금 사람들이 쓰레기를 많이 버려서 오염됐거든요. 여러분, 바다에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깨끗한 지구를 위하여. 자, 다들 지구한테 그동안 미안했다고 소리 한번 지릅시다. 지구야, 미안해! 어? <laughs> 근데 햇빛이 잘 들어오나요?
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때 제가 덕담해줬잖아요. 무슨 말 했는지 들어서 들렸나요? 혹시 지수야, 너가 제일 좋아. 너가 제일 이쁘게 필 거야. 난 너를 제일 사랑한단다. 이렇게 했고, 영희한테는 영희야, 철수랑 나리보다 너가 제일 이쁘단다. 난 너가 제일 좋아. 너가 제일 이쁘게 필 거야. 다른 애들한테 비밀로 해줘. 하여 나리한테는 나리야, 너가 제일 이쁜 거 알지? 다른 애들한테 비밀로 해줘. 이렇게. 그래서 걔네 셋은 자기들이 제일 이쁜 줄 알 거예요. 약간 엄마 아빠 마음이 이건 것 같아요. 형제나 남매나 자매 있으면은 다 그 각자에 맞게 사랑을 줘야 되잖아요. 약간 그런 거죠. 진짜 이렇게 뿅 날려나? 진짜 귀여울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나 이렇게 날 거 아니에요.
귀여워. 저거 봐. 지금 시작도 못하고 있어.
너니 왜 이렇게 뒷걸음질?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들어가야 돼.
어쩌라고?
들어가. 아직 안 들리구나. 효종아, 들어가라고.
엘리베이터 들어가요.
야, 일로 일로 오면 안 돼. 어디가 어디가?
아, 형, 형 옷이 거기 말고.
뒤로 봐, 뒤로, 뒤에, 뒤에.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뭐야?
네.
아, 거기
엘리, 엘리베이터 타시면 됩니다.
형구야 사랑해.
아, 엘리베이터 타라고?
아. 자, 보세요.
이렇게 실제로 걷는구나.
자, 이, 이, 이때는 소리가 절대 안 들려요. 노래가 진짜 크기 때문에.
자, 거미 나올 때 이렇게.
네, 거미, 거미가 진짜 무섭고 딱 도착했을 때 이 바람이 생각보다 엄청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틀어놓고.
아, 핸드폰 있어야 된다, 핸드폰.
그게 무슨 말이야?
지금
핸드폰이?
장난해? 오.
겁먹었어.
겁먹었어.
자, 거미 나오는 타이밍 알려줄게.
맞아.
아, 나 고소공포증 있어.
아, 이게 밑에가 생각보다 되게 무서워.
맞아.
아.
자, 거미 지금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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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라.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총 못 쏴?
아, 우이 형 너무 웃기다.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아, 이거 안 돼. 진짜 가기가 힘들어.
효종아.
와, 진짜 무섭다.
가야 돼, 가야 돼.
아, 아, 근데 던이 형은 고소공포증 때문에.
그리고 저 개미도 좀 신경 쓰여서 신발을
와.
효종아 가야 돼.
와, 진짜 무섭다 이거.
효종아 가야 돼. 효종아 가야 돼. 효종아 가야 돼.
와, 진짜 무섭다.
가. 거미 지금 만져줘. 머리 머리 위에.
오. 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구조 요청하고 있어.
미치겠다.
효종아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아, 그게 저게 한 조각만.
자기 자기 먹을 것만 가져와. 자기 먹을 것만 가져오면 안 되지. 다 같이 먹어야죠.
아, 이거 너무 웃기다.
아, 저게 중심 잡기.
새들아 먹어. 새들아 먹어.
야, 마음은 알겠어요. 가져주셔야 됩니다.
야, 한 조각만 챙겼다. 와, 리얼 평화. 평화인이야, 평화인.
새들아 먹어.
자, 죄송하다 먹겠어요.
새끼들한테 나눠주렴.
아, 잘 먹고 있어요. 어, 내 거.
야, 쓰레기 함부로 버리면 안 돼.
아, 성공했다.
아,
아, 너무 웃겨.
어? 뭐야?
뭐야? 춤춰, 춤춰야 돼요, 춤춰야 돼요.
떨어뜨렸어.
노래에 춤춰야 돼요.
떨어뜨렸어. 찾고 있어.
노래에 맞춰서 춤춰야 돼요.
춤춰, 춤춰.
노래에 맞춰서 춤춰야 돼요. 내 케이크.
내 케이크래.
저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아, 아, 나 저 왜 이렇게 웃겨. 아, 아.
내 케이크. 내 케이크.
아, 사실 옷을 벗기가 좀 창피했어요. 아, 모르겠어요. 사진 찍을 때 이럴 때는 뭔가 연기하면서 벗을 수 있는데 그게 약간 실시간이잖아요. 제가 벗고 반응을 보고 막 약간 그런 그 시선이 느껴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괜찮을까 진짜 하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어제 옷을 이렇게 빡 찢다가 딱 봤는데 갑자기 어떤 소녀랑 눈이 마주쳐가지고 제가 아, 미안해 소녀야 하면서 팡팡 하면서 막 춤을 췄는데 그 소녀는 아마 너무, 너무 충격받았겠죠? 저는 사실 조금 긴가민가 했어요. 이게 맞나 하면서 되게 신인인데 감히 옷을 벗어도 될까 하면서 되게 부끄러웠는데 그래도 좋아해 주신 것 같아서 다행이었어요.